자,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이 12월 첫 번째 거래가 시작이 되었는데 지금이 국내 증시는 상승 시작을 했지만 하락으로 변동성을 키웠죠. 자, 갑작스럽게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내년부터 거래세율을 상향시키겠다라는 내용이 붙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런 내용들이 삼성중공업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고점 찍고 조정에 들어왔지만 결국 지금은 조정일 뿐이다. 단순 조정이고 내년에는 더욱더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떤 것들이 있는 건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런 내용이 붙었죠. 내년 1월부터 거래세율 상향하겠다. 코스피 0.05%, 코스닥 0.2%까지 상향을 시키겠다. 자, 기획재정부가 지난 7월 발표했었던 세제 개편안에 따라서 지금 입법 예고를 거치고 1월 1일부터는 시행하겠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 없었죠. 헌데 0.05%까지, 코스닥은 0.15에서 0.2%까지 각각 조정이 된다. 자, 국내 증시가 올해 많이 올라왔다 하더라도 지금 그렇게 분위기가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자, 헌데 지금 이걸 진짜로 실행을 하겠다? 저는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난 11월 코스피에 외인들이 역대 최고로 팔았고 개미는 반대로 샀죠. 자, 물론 외인들이 팔고 나간다라고 다 안 좋은 건 아니겠지만 당장에는 이 환율적인 문제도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AI 버블론이 터졌죠. 그러면서 지금 이 미증시가 이 변동성을 키웠고, 이런 부분들이 국내 증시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번이 12월부터는 다시 한번 반등 가능성 굉장히 높죠. 미증시가 무려 5일 연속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자, 12월 항상 따라오는 말이 뭡니까? 바로 이 산타랠리죠. 산타랠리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미증시다. 그러면서 JP모건 어떤 말합니까? 내년에는 S&P 500이 무려 8000까지 가능할 거다. 자, 이번 연도 역시 산타랠리는 있을 가능성 굉장히 높죠. 미증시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준다라면 국내 증시는 따라서 움직여 줄 거고, 지금 이 증시 따라서 하락이 나왔던 삼성중공업 역시 빠르게 회복세를 보여주겠죠. 자, 더욱이나 이 삼성중공업, 특히나 이 조선주 호재가 뜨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고배당주들 내년에는 싱글벙글 이렇게 보여질 수 있다. 자, 왜 그런 겁니까? 내년부터 배당 분리 과세를 시행을 하게 되죠. 자, 그렇게 된다라면 이익 배당이 늘어났던 조선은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전통적으로 고배당 섹터라고 볼 수 있는 은행, 보험들을 비롯해서 최근에 이익 배당이 증가했었던 이 조선업계들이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될 수 있다. 자, 이 말은 가지고만 있어도 들어오는 배당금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배당소득 그리고 이 배당금이 올라간다라는 건 당연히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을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고, 이런 부분이 있다라면 어떻게 됩니까? 매수 주체가 계속해서 붙어줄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죠. 자, 더욱이나 이 삼성중공업은 개별적인 호재 계속 붙어주고 있잖아요. 무려 1조 9천억 원의 컨테이너선 7척의 수주를 성공을 했고, 그러면서 FLNG 독주를 굳히고 있는 게 삼성중공업이다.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이 더 잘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실적 개선을 넘어서 급성장 흐름을 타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바로 이렇게 K조선업계들 3분기 영업이익이 무려 1.5조를 돌파했는데 고부가가치 선박 그리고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이어서 4분기도 좋을 거다. 4분기뿐만 아니죠. 내년에는 더욱더 좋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조선이라고 한다면 중요한 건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죠. 마스가 프로젝트의 실질적인 이 수혜주다라고 볼 수 있는 건 조선 3대장들. 자, 삼성중공업 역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투자를 진행 중에 있는데, 자, 지금까지는 HD현대, 한화오션에 비교했을 때는 조금 비교적 속도가 늦었단 말이에요. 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지금 이 함정 사업을 지금까지는 영위하지 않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타 조선사 대비 신중할 수밖에 없었는데, 자, 최근에 지난달이었죠. 비거마린그룹과 미국 해군의 지원함 유지 보수 정비, 바로 이 MRO죠. 이 관련해서 MOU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 선박 설계 기자재 조달 전문회사인 바로 이 디세가의 전략적 파트너십 구축, 바로 이 업무 협약까지 또 한 번 체결을 했습니다. 자, 실질적인 마스가 프로젝트를 준비 중에 있고, 이 말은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실적 실적 말씀드리고 있는데 바로 이 대규모 수주들 계속 뜨고 있는 건 삼성중공업이요. 자, 이 말은 결국 이 3분기 실적이 좋았던 게 운이 아니다라는 부분이고, 실적 계속 좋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 종목은 주가는 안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중공업이 제가 고점 찍고 조정 받았을 때 지금도 마찬가지죠. 정확히 지지라인까지 빠져있기 때문에 지금은 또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은 이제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내년이 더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10만원까지도 거뜬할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인 설명 드리기 전에 짧게 딱 이 3분 정도만 우리 여러분들의 시간을 좀 뺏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주식하는 목적 궁극적으로 어떤 게 있습니까? 바로 이 수익, 지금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수익이 잘 안 벌린다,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딱 이 3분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제로섬 게임이죠. 누군가는 수익을 챙기게 되고 반대로 누군가는 어떻게 됩니까? 손실을 보는 구조로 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수익을 챙기는 쪽으로 가야 되는 부분인데 무턱대고 이렇게 올라가는 급등 종목 따라 탄다고 어떻게 됩니까? 수익이 따라오는 게 절대로 아니죠. 올라가 있는 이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올라가기 전 이제부터 올라갈 종목을 사야 이 수익이 따라오는 겁니다. 당연히 장이 좋든 안 좋든 매일매일 올라가는 종목은 있기 마련이고, 그 중에서 어떤 걸 체크해야 됩니까? 바로 이 차트, 재료 수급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 이 상승이 따라오는 거죠. 자, 그렇다라고 긴 시간 투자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종목 발굴 제가 하는 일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받아 먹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매일 장전 오전 8시 30분에서 50분 사이 제 관심 종목 매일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어떤 종목 추천드렸습니까? 지금 12월 1일 월요일이었죠. 그리고 오전 8시 40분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 우림 PTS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시초가 매수하시면 된다. 매도 추천가는 10% 이상 자율매도 하시라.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렸었고 실시간적인 매도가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당연히 재료가 있어야겠죠. 현대차, 삼성, LG 로봇 value chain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로봇이라고 한다면 감속기라는 게 가장 중요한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국내 유일 핵심 공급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전일 전고점 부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링크까지 정확히 전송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답장까지 주셨는데 지금 이 우림 PTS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12월 1일 어떻게 올라갔죠? 시가 5% 시작을 해서 고가는 26%까지. 자, 지금 하루 만에 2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죠. 충분히 수익 매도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추천을 드렸죠? 재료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저는 3박자가 맞아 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최근에 이렇게 세웠었던 이 전고점 라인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전일 완벽하게 상한가로 장대 양봉 마감을 했었죠. 거의 이럴 경우에는 전고점 try였기 때문에 추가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았단 말이에요. 자, 근데 어떤 게 중요하죠? 재료라는 게 시기에 맞아 떨어져야 되죠. 지금 이 로봇에 계속해서 수급이 쏠리고 있었고, 그 가운데 감속기 관련해서는 우림 PTS가 대장이다, 핵심 공급사다. 그리고 중요한 지금 이 조정이 나올 때 없었던 거래대금이 전일 거래대금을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자, 제가 말씀드렸던 차트, 재료, 수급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졌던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따라온 겁니다. 자, 이렇듯 제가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정확히 제 관점에 맞는 종목만 추천을 드리는 거죠. 자, 오늘도 이 수익 챙겨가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이 관심 종목 아직 못 받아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아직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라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4369-8494, 010-4369-8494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 한 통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 중인 만큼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시고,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아무 종목 추천드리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 관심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비교를 해보신다라면 이 실력 검증까지 되실 겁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010-4369-8494, 010-4369-8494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말씀드렸던 장전 8시 30분에서 8시 50분 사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성중공업 지금 이 3분기 실적 어떻게 나왔습니까? 컨센서스에 상회를 했죠. 지금 이 3분기 연결 기준으로 매출이 2조 6천억 원, 영업이익이 2,300억 원을 기록했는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은 13%, 영업이익은 무려 99%가 이렇게 증가를 했습니다. 자, 헌데 4분기는 더 좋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올해 누적 매출이 무려 7조 8천억 원이고 연간 매출은 10조 원 복귀가 전망이 되고 있다. 더욱이나 최근에 수주권 역시도 지속적으로 붙고 있죠. 자, 원유 운반선 세척에 대해서 3,400억 원 수준에 달성했고 상선 부분만 따지더라도 수주 목표가 78%를 이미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실적이 운이 좋게 나온 게 아니라 4분기 나아가서 내년에는 더 좋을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런 말까지 나와주고 있죠. 3전도 뛰어넘었다. 무려 11분기 연속 흑자에 삼성중공업이 불기둥이 나왔다. 자, 그룹 내 주가 상승률이 올해 1등이었죠. 자, 수익성 개선, 수주 확대 쌍끌이 무면이다. 자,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 기대에 대해서 목표가가 줄상향이 나오고 있다. 자, 지금 이 삼성중공업의 목표 주가를 상향한 증권사가 무려 17곳에 이른다. 글로벌 수주 목표가 달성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조선업 재건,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죠. 실질적인 수혜도 본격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다. 자, 지금 이 LNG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헌데 삼성중공업의 지금 이 강점이 뭡니까? 고부가가치 선박 그리고 국산 기술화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어떤 중공업보다 고부가가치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지금 이 기술력이 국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까지 높일 수 있죠. 결국 이런 부분들은 매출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에 삼성중공업이 디섹과 손을 잡고 미국 조선업 진출에 속도를 내겠다. 자, 지금 이 선박 설계 기자재 조달 전문기업인 디섹과 전략적 파트너십 구축을 위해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다. 자, 이번 협약은 미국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시장 확대 그리고 한미 조선업 협력 강화를 위한 조치이다. 자, 한미 조선협력 마스가 프로젝트에 최적화된 이 value chain 구축을 하기 위해서 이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단 말이에요. 자, 또한 북미, 동남아 등 글로벌 시장 진출에도 협업을 확대할 방침이다. 자, 지금부터 미래 먹거리까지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마스가 프로젝트에 제가 왜 삼성중공업이 실질 수혜주다 말씀드리냐면, 자, 한미 투자금 조달 보증 가능 합의를 했죠. 자, 그러면서 조선 3대장 한화 그리고 HD 현대, 삼성중공업 모두 이렇게 호재가 있지만 삼성중공업 어떤 기업입니까? 미국 해군 그리고 미해군 지원함에 MRO 사업에 참여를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MRO가 뭡니까? 유지 보수입니다. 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지난 8월 비거마린 그룹과의 MRO에 관한 MOU를 체결을 했죠. 자, 이미 미국 그룹에 대해서 MOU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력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마스가 프로젝트 3대장 중 한 종목이지만 실질적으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건 이 삼성중공업이 가장 빠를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조선업이 과연 고점인가라고 물으신다면 여전히 빅사이클 진행 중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무려 11분기 연속 흑자 구간 조선업황은 사이클 회복 기대감, 지금 이 조선업황 사이클이 정말 이 슈퍼 사이클이 왔죠.
자, 글로벌 시장 확대는 당연한 겁니다. 미국 쪽 사업 참여 마스가 프로젝트는 당연한 부분이고 글로벌 전략도 유효성이 있죠. 자, 물론 리스크는 있습니다. 좋은 말만 해드릴 수 없죠. 이 리스크가 악재가 아니라 이 조선업에 모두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조선업 수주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왜 그런 거냐면 수주부터 건조, 인도까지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길죠. 자, 체감 실적과 미래 수주는 시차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 단위의 수주권을 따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당장 현재의 주가에 영향을 줄 거냐 말 거냐 이 부분은 그 누구도 알 수 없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지금 이 실적에 대한 흐름 11분기 연속 흑자죠. 수주가 증가되고 있고 기술 국산화 가지고 있다. 마스가 프로젝트까지 참여를 한다. 자, 여전히 조선 쪽 모멘텀은 지속 중에 있고 내년에도 계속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제가 이렇게 밑바닥 기고 있을 때도 저점이다. 올라왔을 때도 지금도 괜찮다. 조정받았을 때도 이게 지금의 바로 반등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이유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4분기를 넘어서 내년에도 지속적인 우상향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바로 이 삼성중공업이죠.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셔야 되는 기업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 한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습니까? 지난 이 4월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지금 이렇게 4월 기점으로 코스피 기준으로 2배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부동산이고 코인이고 하실 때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먹을 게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최근에 증시 자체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투자처에서 돈이 쏠리고 있는 건 국내 주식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돈이 쏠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제가 지금 이 코스피가 급등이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바로 지금 이 4월부터 지속적으로 추천드렸고, 어떤 종목들 추천드렸죠? 자, 가장 먼저 제가 이 3월 말부터 직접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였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정권이 바뀌고 원전 안 될 거다라는 말이 나올 때 저는 정확히 말씀 어떻게 드렸습니까? 원전이라는 게 단순하게 이 정치 싸움으로 안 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AI 시대가 오고 있고 AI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한다. 헌데 이 전력난 오기 시작을 했죠. 전력난을 막기 위해서 유일한 에너지원은 원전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나라 정권이 맡기고 말고 지금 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산업이기 때문에 그중 대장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빠르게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추천드렸었죠. 자, 지금 언제였습니까?
자, 이렇게 지난 이 4월 3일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었죠? 22,000원 이하에는 그냥 쓸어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한 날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올라왔죠? 350%가 넘게 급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5월에는 제가 이 조선업 관련해서 슈퍼사이클 아직 시작도 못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 말이 나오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이었죠? 자, 지난 5월 2일 제가 이 삼성중공업을 추천을 드렸었고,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 어떻게 되었습니까? 폭발적인 성장이 나왔고 단기간에 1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6월에는 이 AI 반도체 관련으로 심상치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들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테니 지금 딱 한 가지 반도체 잡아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어떤 종목이었죠? 제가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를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나와줬고 무려 3배 이상의 점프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이 7월에는 조선 관련해서 드디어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고, 자, 그러면서 아직 조선 관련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신 분들, 뭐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HD현대 정말 많이 굵직한 종목 있겠지만 지금은 이 HJ중공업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차트가 심상치 않다 말씀드렸죠. 그냥 나 올릴 거야 라고 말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8,000원 이하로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기점이었어요. 이 시점에 제가 심상치 않다 말씀을 드렸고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자, 두 달도 채 되지 않아서 300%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8월에는 AI 시대 결국 이 로봇은 당연히 빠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질적인 대장주였죠. 이 로보티즈 8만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시점에 추천을 드렸고 여전히 지금 본격 상승 시작도 못했다 말씀드렸죠. 폭발적인 상승이 또 한 번 나와줬고 로보티즈 역시도 단기간 300%가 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9월에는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금리 인하 바로 가장 큰 수혜는 바이오 관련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굵직한 종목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D&D 파마텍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비만 치료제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 지금 이 D&D 파마텍이 화이자 관련된 협력 기업이다라고 추천을 드렸고 제가 4만원 이하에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난 이 시점 추천을 드리고 단기간 어떻게 되었죠? 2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10월에는 결국 AI 시대에는 전력, 전선은 필수일 수밖에 없다. 헌데 지금 이 전력, 전선 관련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될 지금 시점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뭐 LX일렉트릭, HD 현대일렉트릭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대한전선을 추천드렸죠. 실질적으로 주가 반영될 것이다. 16,000원 이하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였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채 한 달도 되지 않아서 100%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신 목적은 딱 한 가지죠. 돈 벌기 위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 하시는 걸 텐데 지금은 뭐 부동산이라든지 코인 보실 때가 아닙니다. 자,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야겠죠. 자, 그렇기 위해서는 시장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어디로 이 돈이 흘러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디 섹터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주도 섹터가 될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당연히 말은 쉽지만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흐름이라든지 특히나 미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 그리고 당장에 버블을 만들기 위한 섹터 찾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자, 물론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도 힘들지만 저는 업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인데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 돈까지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100% 무료 텔레그램 방, 그리고 이 매달 매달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들 잡아서 큰 수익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안심하시고 제 개인 전화번호죠. 010-4369-8494, 010-4369-8494번으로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에 지금 이렇게 시장을 보시는 눈을 키우시는 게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 계좌가 달라질 거고, 뭐 운이 좋아서 그리고 하루하루 수익 그리고 또는 손실 이런 부분으로 계속 가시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좌를 플러스 만드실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자, 같이 공부도 하시고 실질적인 수익까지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010-4369-8494, 010-4369-8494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빠르게 답변 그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이 돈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